안녕하세요. 다운이TV 다운인데 오늘 아빠 핸드폰에 숨겼고요. 아빠가 동전 줘서 일찍 일어나게 아빠 핸드폰에 이렇게 아빠 핸드폰에 숨겨볼게요. 자, 오케이. 가볼게요. 안 되겠네. 미안해. 아빠가 핸드폰 안, 야, 아빠가 그 핸드폰 여기로 두고 다니니까. 이건 지금 제 방이고요. 이제 저쪽으로 가서 여기 책 있는데 여기 잠깐만요. 여기 책 공간이거든요. 여기 책 공간에다가 이 핸드폰을 넣을 거예요. 이 사이다가 어때요? 간점간점. 자, 저는 그러면 가야겠습니다. 그럼 조금 이따 봐요. 안녕.